여러분들이 어떤 브랜드의 이어폰을 보셨는지 모르겠으나 오늘만큼은 가격에 대한 부담 전혀 느끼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전해드리고자 하는 정보 바로 만원대 이어폰 추천 내용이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저가 이어폰인터라 최고의 음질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예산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음질을 제공하는 이어폰만 추려두었습니다. 그러니 천천히 둘러보신다면 충분히 높은 만족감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QCY T13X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가성비 끝판왕이라 불러도 될 만큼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이어폰입니다. 저렴한 가격 때문에 성능에 대해서 반신반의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막상 사용해보면 충분히 좋은 이어폰이라는 사실에 공감을 하시죠. 어떤 스펙을 지니고 있는 이어폰인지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디자인이 정말 깔끔합니다. 무난한 색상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세련된 느낌까지 주죠. 남들이 보는 시선도 중요하다면 QCY 이어폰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통화 음질이 아주 선명하고 깨끗합니다. 상대방 목소리가 마치 옆에서 말하는 것처럼 들린다고 표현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소음이 많은 곳에서도 명확한 목소리로 통화를 하는 것이 가능하죠. 셋째, 페어링이 진짜 쉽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노트북과의 뛰어난 연결 호환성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이고 휴대성 역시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하다고 평가할 수 있죠. 넷째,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좋은 편입니다. 특히 저음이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만큼 클럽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QCY 이어폰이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단점을 꼽자면 고음 부분에서는 귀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고음에서 약간 찢어지는 느낌이 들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개인적인 판단에 저음에 특화되어 있는 이어폰이니 만큼 고음에 대해서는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샤오미 레드미 버즈 4 라이트입니다. 역시나 가성비 좋은 이어폰으로 빼놓을 수 없는 이어폰이죠. 왜 이 이어폰이 가성비가 좋다고 하는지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볍다는 점에서 큰 점수를 줄 수 있는데요. 가벼운 만큼 착용감 역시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귀에 끼고 있어도 귀가 편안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이니 장시간 사용할 만한 이어폰을 찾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납니다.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을 찾기가 정말 어렵죠. 가성비가 좋아서 선물용으로도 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성능이 뛰어나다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깔끔하게 재생하기 때문입니다. 클래식에서부터 K-팝, 심지어는 락 음악까지도 깔끔한 사운드로 재생을 하는 만큼 마치 콘서트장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그만큼 음악 감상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이어폰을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 중 하나가 있다면 바로 복잡한 조작이죠. 하지만 샤오미 이어폰은 터치 컨트롤 기능을 통해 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음악 조작은 물론이고 전화 수신도 손쉽게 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저지연 게이밍 모드와 IP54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는데요. 게이밍 이어폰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것은 물론이고 운동용 이어폰으로 사용해도 좋은 것이 IP54 방수 기능을 지원하는 만큼 비가 오는 날에도 땀을 흘리며 운동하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그 어떠한 목적으로 사용해도 만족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이어폰이 아닌가 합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은 앱코 BEATONIC 트루엔진 2입니다. 바로 어떠한 장점과 특징을 지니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귀에 착 감기는 디자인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귀에 딱 맞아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다는 것이죠. 조금 과장해서 이야기한다면 이어버드를 귀에 꽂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편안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납니다. 가성비 좋다는 말을 가장 확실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어폰이 아닌가 하는데요. 사운드 역시 나쁘지 않다는 표현을 넘어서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자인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다소 돌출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고정성을 높이기 위한 디자인이죠. 바람이 불어도 갑자기 몸을 움직여도 귀에서 빠질 염려가 없는 만큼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술 스펙을 살펴보면 커널형 디자인의 코드리스라는 점, 그리고 음악과 통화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탑재했고 오디오 코덱으로는 aptX, SBC, AAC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어떠한 장치와 연결해도 최상의 사운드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추가 기능들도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토 페어링으로 귀찮은 연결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고 IPX6 방수 기능으로 비오는 날에도 운동하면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어버드 하나로 6시간 동안 음악을 들을 수 있으며 무선 충전을 통한 편의성도 뛰어나다고 할 수 있죠. 가격 대비 최고의 성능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앱코 BEATONIC 트루엔진 2 선택도 충분히 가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전한 이어폰 추천 정보를 바탕으로 모두들 최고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